애플 에어팟 맥스 사려다가 결국 이걸로 선택한 이유. 스타일과 기능의 완벽한 콜라보 QCY H3S. 무거운 유선 헤드폰과 따분한 디자인에 지쳤다면 QCY H3S 무선 블루투스 헤드폰이 해답을 드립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과 무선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스타일과 편리함을 동시에 원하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그 답입니다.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모던한 디자인 덕분에 어디서나 주목받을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깔끔한 소리와 간편한 사용이 큰 도움이 된다고 입을 모으고 있죠. 멋진 디자인에 가벼움까지 더해져 매일 찾게 될 겁니다. 이제 QCY H3S로 스타일과 편리함을 만끽해보세요. 소음 차단에 트렌드를 이끌어갈 혁신. QCY H3. 일상 속 불필요한 소음 때문에 집중력이 흐트러지셨나요? QCY H3 라이트 무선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은 능동 소음 차단 기능으로 귀에 들어오는 소음을 효과적으로 줄여주어 당신의 집중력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드립니다. 어디서든 자유로운 음악 감상, 이제 무선의 자유로움으로 더욱 편하게 즐기세요. 미니멀하고 세련된 화이트 컬러는 스마트한 라이프스타일을 완성시킵니다. 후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 그 강력한 소음 차단 기능은 마치 다른 세상에 있는 듯한 경험을 선사하죠. 또한 무선이라 이동 중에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QCY H3로 이제 소음에서 해방되세요.